자, 그 다음 문제는 얘를 전개한 거에서 x 5승의 계수를 구하래. x 5승. 그러니까 이 주어진 식을 한번 전개해서 적으면 1 플러스 x 플러스 x제곱, x3승, x4승, x5승 더하기 등등등 에다가 똑같이 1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 x3승, x4승, x5승 더하기 등등등. 이거 두 개 곱해서 x5승을 구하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x5승 구하라니까 이 뒤에 건 필요가 없어요. 왜? 이건 x6승부터 시작하니까. 됐나요? 그럼 결과적으로 뭐를? 요거와 요놈에서 x5승을 구하면 돼요. 그럼 x5승을 구하려면 어찌하면 돼? 1하고 뭐를 곱해? x5승. 얘하고 x4승. 이렇게 곱해 나가면 되는 거잖아. 자, 그래서 뭐라? 쭉 곱하면 1하고 x5승, 얘하고 얘 계속 곱하면 뭐야? 이 하나당 계수가 1이 생기잖아. 그럼 요 앞에 계수의 합이 얼마인데? 6이잖아. 그래서 답은 6번이, 3이 답이죠. 자, x 5승을 구하려면 6승부터는 필요가 없잖아. 다항식에서. 왜냐하면 6승부터는 6차 이상이 되니까. 그래서 5승까지 있는 이거를 다 일일이 곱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5승 나오는 게 뭔지를 일일이 찾아서 계수로 더해보니까 결국은 요 앞에 있는 거에 계수의 총합이 되더라라는 거. 그래서 답은 6이다라는 거. 됐죠? 괜찮은 문제입니다.